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남 홍성에서 올라온 홍성지사에 근무하고 있는 한선경 차장입니다.
저는 한국부동산원 녹색건축처 건축정보부에서 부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 정화미입니다. 떨리는데요. <laughs>
지금도 충분해.
난 널 믿어입니다.
중일, 고일 다니고 있는 두 자녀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인데요. 이제 자녀를 양육함에 있어서 힘든 부분이나 아니면 고민이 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내가 뭐 열심히 살고는 있지만 정말 좋은 엄마인지, 또 아내로서의 역할은 또 잘 하고 있는지, 그리고 직장인으로서의 역할도 잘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늘 고민이 되지요. 오늘은 남편한테 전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혼자서 대구에 내려와서 일을 하고 있고, 남편이 아기들을 다 보고 있고 육아를 책임지고 서울에 있기 때문에 아내로서 엄마로서 괜찮은지 어떤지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
직원들이 이렇게 잘 들어주시는 홍성 지사장님께 고민을 한번 털어볼까 합니다. 나이는 이제 차이가 나는데 이제 첫째와 같은 이제 진로를 보고 있는 또 자녀분이 계셔서 제 고민이 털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지사님, 저 한 차장입니다.
아, 차장 반가워요.
아, 아, 평소에 이렇게 조금 고민 상담을 좀 드리긴 했는데 저희 지금 딸 이렇게 둘 키우고 있잖아요.
네네. 음, 음.
관련해가지고 조금 고민이랄까 아니면 진로 문제 이런 거 좀 음, 지사님께 한번 고민, 예, 상담 드리고 싶어서 전화드려서 평소에 잘 들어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아우, 잘하셨어요. 예, 예. 예. 잘, 애들이 그리고 또 착하게 잘 크고 있는데 무슨 고민 있으세요?
우리 수연이가 이제 한참 사춘기니까 조금 이제 반항심이 좀 크고 그 아이들이 이렇게 험한 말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제가 그걸 어떻게 좀 고운 말을 쓸 수 있을까?
예. 아,
예, 좀 그런 고민이 좀 되, 되더라고요. 그래서 혼을 내야 되는지 아니면 잘 다독여줘야 되는지.
물론 한 차장이 알아서 잘 다 하겠지만, 제 경험에 비춰보면은 그게 이제 친구들 내에서 자기들끼리 어느 정도는 그게 좀 필요할 수도 있는데, 이제 저는 우리 딸한테 그렇게 얘기했죠.
<laughs> 음,
이제 어른들이 봤을 때는 예쁜 모습이 아니고 또 이렇게 같은 친구들 없는 데서 그런 게 습관적으로 나올 수도 있다.
음, 네네.
가급적이면 집안에서라든지 또 언니하고는 되도록이면은 그런 비속어를 쓰지 말고 친구들끼리 쓰는 것까지야 네가 조심해서 썼으면 좋겠지만 또 그런 부분은 어느 정도 네가 그건 옳지 않다는 것만 좀 어느 정도 이해하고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엄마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네. 음, 음. 아, 무조건 하지 말라고 하는 것보다는 네.
그냥 그렇죠. 네, 그렇게 하면은 어떨까? 수연이가 뭐 마음도 착하고 예쁘니까 그렇게 하면은 엄마 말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네. 아, 지금까지는 제가 그 욕이나 비속어에 대해서 너무 그냥 하지 말라거나 그렇게 이제 단호하게 얘기만 했었어가지고 잘 안 먹혔었나 봐요.
예. 그렇죠. 맞아요. 근데 또래 집단에서 사용하는 언어는 또 어른들은 이해 못하는 자기들만의 의사소통 수단이라고 생각해서 엄마가 조금 이해해 주는 게 오히려 더 거부감 없이 엄마 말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네네. 네. 좀 좋은 생각인 것 같 그런 생각을 잘 못했네요.
예. 예. 예.
<laughs> 그 우리 또 큰애 같은 경우는 또 지사님께 진짜 제일 잘하실 것 같아가지고 우리 큰애가 이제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지사님 이제 둘째 애기랑 이제 똑같은 꿈을 이제 가지고 있어서 예.
예예예. 음음. 맞아요, 맞아요. 예, 저도 들었어요.
네, 미대 산업디자인과를 이제 지금 목표로 하고 이렇게 공부랑 미술을 이제 지금 이렇게 공부하고 있거든요.
예예. 음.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아직 고일이긴 한데 지금 어떻게 구체적으로 준비해야 될지 큰 고민이더라고요.
예예.
그래서
다현이 공부도 너무 잘하고 있고 자기 꿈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거 제가 들어서 알, 알잖아요.
네. <laughs>
저희 승주처럼 디자이너 되고 싶어 하는데 그 과정을 쭉 지켜봤어요.
네, 네.
그랬더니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은 공부를 계속 학업을 열심히 해야겠더라고요.
네. 음, 학업을 놓치.
그래야지만 자기가 어, 어, 수시라든지 생각보다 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공부도 해야지, 그림 평상시 그려야지, 또 그리고 포트폴리오도 준비해야지.
어, 그러게요. 음, 아, 포트폴리오.
음, 그런 부분은 음, 아직은 이제 우리 다현이가 일 학년이니까 지금부터 충분히 해도 되고, 승주는 삼 학년 이 학기 때, 이 학기 때부터 포트폴리오 준비했거든요. 자기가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했던 거를 그냥 자기 했던 그 뭐 디자인이나 스케치를 다 사진을 한 장씩 찍어놨었어.
음, 아, 저희 아이도 그럼 그림 그린 거를 잘 보관하거나 그래 남겨놔야겠네요.
어, 다 보관하고 사진 찍어놓고 남겨놓으세요.
아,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자기야, 나야.
음,
<laughs> 뭐 하고 있었어?
일하지.
음, 그렇구나. 아, 할 말이 있어서.
얘기해.
<laughs> 가벼운 얘기 아닌데. 일단 먼저 혼자서 애들 보느라 너무 고맙네.
뭐 하고 있어? <laughs>
<laughs> 아, 근데 내가 너 좀 잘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
나도 그래. 사는 게 항상 새옹지마라고. 좋은 게 꼭 좋은 것만도 아니고 안 좋은 게 꼭 안 좋은 것만도 아니야.
음, 어.
중요한 건 스스로 중심을 잡고 살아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
그런 측면에서 난 잘하고 있나?
잘하고 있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
음, 근데 뒤에 쯧을 붙이는 거는 내가 이렇게 회사 다니고 그리고 와이프 그리고 엄마로 하는 걸 잘할 수 있을까? 계속.
잘하고 있잖아.
진-
A 플러스라고 생각해.
진짜?
어.
<laughs> 나도 자기 A 플러스라고 생각해.
음, 고마워.
음, 음.
<laughs>
가끔 의심이 들기도 해서 그래.
계속 계속 의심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
음,
의심을 안 하고 사는 사람은 잘 살고 있는 게 아니지, 결국에는.
음. 그렇게 말해주니 위로가 되긴 하네. 그래, 알았어. 고마워.
제, 죄송한데 제가 지금 실은요, 그 저희 연예 홍보실에서 이제 콘텐츠 하나를 찍고 있는데 거기 예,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이거든요.
음, 음. 아, 그랬어요? 아, 진짜?
지사님 목소리 다 나와요.
이거 그럼 저기 처리해 주세요.
아니, 괜찮으신 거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아니에요.
아.
자기야, 이거 유튜브 촬영이야.
응? <laughs> 내 얼굴은 안 나올 거 아니여. 몰라. <laughs> 그래, 그럼 울면 안 되겠네. 아니, 아까 처음에 그러더만.
아, 나?
음,
그러게 말이야. 자기 이름이랑 애들만 생각하면 울컥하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다는 얘기야.
알았어, 자기야. 부끄러워서 이제 끊어야겠어.
<laughs> 아, 옆에 사람 있어?
어. <laughs>
<laughs> 알았어, 빨리 와.
지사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방법으로 이렇게 얘기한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 방법을 좀 쓰면 그 아이가 좀 부드럽게 조금 순응하지 않을까 싶고, 우리 큰 아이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요.
잘한다고 늘 생각하고 있고 그다음에 잘하려고 노력하지만 실제로 남한테 정말 너 잘하고 있어라고 얘기를 듣는 거하고는 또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제일 사랑하고 믿음이 큰 사람으로부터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또 가족한테 얘기를 들으니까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창피해요. 어. <laughs> 근데 미션은 실패했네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진짜?